시선만 좌측이 셋, 화이팅!
네, 정재민 역할을 맡은 이상엽입니다. 제가 맡은 정재민은 가족과의 문제가 좀 있었고 심지어 취업까지 잘 못하는 청년 백수 역할인데요.
네, 안녕하세요. 홍수현입니다. 저는 사랑해서 남주나에서 송미주 역할이고요. 신중하고 또 야무진 캐릭터예요. 평범한 30대고요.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예, 저희 전작은 사극이었는데 하면서 아, 우리는 사랑도 못 받고 너무 외톨이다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요. 그래서 하면서도 아, 그냥 우리끼리 좋아하는 걸로 할까 장난식으로 했는데 그 말이 좀 이루어진 것 같아요. 이루어진 것 같고 너무 예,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.
네. 김태희 씨랑 유아인 씨를 저희가 각각 짝사랑을 했었는데 김태희, 유아인 보고있나? 네. <laughs> 네, 두 분과도 연락을 하면서 이 드라마 재밌게 보라고 얘기도 했고, 아무튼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. 그때 둘 다 짝사랑을 하고 있었는데 현실에 와서는 그 둘이 사랑을 하게 됐으니까 그래도 위안이 돼서 좋습니다. 네.